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평창 미소닭강정과 카페넛츠는 20일 평창군청을 방문해 불우이웃돕기 성금 200만 원을 전달하였습니다. 미소닭강정은 다문화 이주 여성 하사타니유키 씨가 운영하는 닭강정 가게로 2020년 11월 평창군 홍보대사 이원일 셰프의 재능 기부로 닭강정 메뉴 레시피 솔루션 제공과 가게 인테리어와 운영 컨설팅을 하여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하사타니유키 대표는 받았던 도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2021년 4월 300만 원과 2022년 7월 100만 원을 기탁하고 올해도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마련하여 평창군에 기탁하였습니다. 카페넛츠 역시 이주 여성 권레노 씨가 운영하는 카페로 불우이웃 돕기 성금 기탁에 미소닭강정 하사타니유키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두 대표는 마음으로 마련한 성금이 우리 지역의 소외 이웃들에게 기쁨과 힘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사단법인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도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1억 5천만 원 상당의 생필품 1,500박스와 마스크 8만 장을 평창군에 기탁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은 국내 기업들로부터 다양한 후원을 받아 소외이웃을 후원하는 사회공익법인으로 우리나라 여러 지자체에 많은 물품과 장학금을 기탁하고 있습니다. 이날 기탁받은 물품은 지역 독거노인과 저소득 가정 등에 골고루 전달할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나가서 물건을 받아가지고 어떻게.